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오늘 하루 겁나게 포장을 했더니 팔이 후들후들 <laughs> 되네요. 월요일날은, 금요일날 거는 미리 포장을 해놨는데 토요일, 일요일 거 이틀치 포장하느라 한 뒤에서 끊겼어요. 다 포장을 못하고 한 네다섯 분은 못 보내드렸는데 내일 다 마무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짧게, 시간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늦었어요. 늦은 관계로 짧게 홍조분 짧게 가겠습니다. 홍조분 필요하신 분은 오늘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13 그리고 14 되는 아이, 35,000원짜리 2개, 40,000원짜리 1개예요. 왜 40,000원이냐고요? 보석이 박혀서 5,000원이 비싸답니다. 세트 구성 11만원, 11만원에 오늘은 홍조 덤으로 갑니다. 살짝 살짝 기스 있거나 조금 매장에서 오래되다 보면 조금씩 기스가 생기긴 하는데, 봉봉이가 항상 하는 얘기 있죠. 쓰시는 데는 하등의 지장이 없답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해서 1번 세트로 11만원에 35,000원짜리 하나 얹어갑니다. 이번 아이는 사각분입니다. 35,000원짜리 아이죠. 세트 구성 10만 5천원. 15.5, 16은 살짝 안 돼요. 15.5 내경 사이즈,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한동안 홍조분도 못 올려드렸어요. <laughs> 봉봉이가 못 올려드린 아이들이 참 많아요. 그러다 그렇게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홍조분 요렇게 세트 구성해서 덤 행사로 갑니다. 받으셔서 조금 기스 있다고 뭐라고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세트 구성 이렇게 하나 더 같은 아이 올려드릴게요. 같은 아이 올려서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갑니다. 이번엔 5만원짜리 창분입니다. 창 심어도 되고 분생 심어도 되고 다 되는 아이죠. 이 아이도 세트 구성 10만원, 18 그리고 14.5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10만원에 가면서 여기는 요 아이 하나 얹어 드릴게요. 요렇게 세트로 심어서 하시라고, 골뱅이분이죠. 골뱅이분 하나 얹어서 세트 구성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에 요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이 아이는 8만원짜리랑 7만원짜리 아이예요. 사각이랑 동그란 아이. 갈수록 멋있어지는 게 또 홍조분인 것 같아요. 17, 그 다음에 17 되는 아이. 이 아이는 16, 그 다음에 키는 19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8만원, 이 아이가 7만원. 세트 구성 15만원. 좀 거하죠? 다리도 멋있게 생겼어요. 여기에다가 이 아이 하나 선물로 얹어 드릴게요. 45,000원짜리죠? 45,000원짜리 하는 아이 여기다 올려서 세트 구성 15만원에 <laughs> 금방 까먹었어요. 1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아, 세팅을 좀 이렇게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하루 종일 포장하다 보니까 미리 세팅할 시간이 없어서 손에 잡히는 대로 올리다 보니까 옆에 분량 빼놓은 거랑 막 섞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영상에 올려드린답니다. 이렇게 세트 구성 12만원, 4만원짜리 아이예요. 13 그리고 12 되는 아이, 세트 구성 12만원, 12만원에 이 아이 하나 이렇게 같은 아이 얹어 드릴게요. 같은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하면 별로 안 이쁜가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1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릴게요. 세트 구성 10만 5천원, 3만 5천원짜리 아이죠. 사각이랑 동그란 아이 2개, 14, 그 다음에 14, 이 아이는 13, 그리고 13.5 되는 아이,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가면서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팅해 드릴게요. 아, 언제 봐도 이쁘네요. <laughs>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립니다. 세트 구성 10만 5천원. 아, 11만원이군요. 이 아이가 4만원짜리네요. 13.5, 그 다음에 14 되는 아이, 13, 13.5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세트 구성 11만원. 11만원에 <laughs> 여기는 봉봉이처럼 빈티지 나는 분위기 있고, 요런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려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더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해주셔야 된답니다. 요런 아이들 괜찮아요. 다육이 쉽게 했을 때도 이쁘고, 느낌이 차분해서 좋고, 세트 구성 11만원에 같은 아이 얹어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세트 구성 10만 5천원, 10만 5천원이죠. 사각이랑 살짝 둥근형 화분, 어항처럼 생겼죠. 어항처럼. <laughs> 그래서 식재 놓으면 예쁜 그런 아이랍니다. 여기는 같은 아이 얹어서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한 세트가 완성되지요. 세트 세트. 이쁘게 심으시라고. 살짝 까진 거는 괜찮아요. 까진 거는, 그리고 이렇게 표시가 안 나요. 표시가 안 나니까 <laughs> 쓰시는 데는 하등에 지장이 없답니다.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묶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사각이면서 살짝 둥근형이죠. 14, 그 다음에 키는 14 되는 아이, 14 곱하기 14, 이 아이는 11만원입니다. 11만원에 자리 만들어서 같은 아이 올려드릴게요. 같은 아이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해서 11만원에 이 아이도 한 세트 만들어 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립니다. 세트 구성 10만 5천원. 이 아이는 10만 5천원입니다. 아, 사이즈는 봉봉이가 계속 재드려서 아시죠? 13.5, 보통 13.5에서 14 나와요. 그리고 10, 10, 13, 그리고 키도 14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10만 5천원. 세트. 아주 강렬하죠? 아주 블루와 <laughs> 레드가 만났어요. 그래서 아주 강렬한 느낌이 나는 아이들입니다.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한 아이 얹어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아, 이 아이가 <laughs> 딱 두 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14 곱하기 14. 어떤 아이? 이 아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11.5, 16 되는 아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딱 두 아이 있는 아이 얹어가지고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요렇게 한 세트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작은 아이들이죠. 2만원짜리랑 12,000원짜리 아이들입니다. 2만원짜리는 10, 키는 11 되는 아이, 12,000원짜리는 8, 키는 9.5 되는 아이. 이렇게 세트 10만 4천원. 이 아이는 4,000원 띄고 10만원에 <laughs> 들고 가면서, 작은 아이들 필요하신 분은 요 홍조분 요 아이들 괜찮아요. 심어놓으면 라인이 이뻐서 굉장히 이쁘답니다. 요렇게 해서 세트로 <laughs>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세트 구성 10만원에 갑니다. 오늘 봉봉이네 라스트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찍고 갈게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요만큼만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홍조분 올려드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든지 그래도 세트 만들어서 <laughs> 올려드렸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보셔서 덤으로 얹어가는 거는 약간 기스 있어요. 기스 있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건 조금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쓰시는 데는 하등의 지장이 없다고 얘기하죠. 이렇게 저기 하는 아이들은 쓰시다 보면 그게 이렇게 손때가 묻어서 없어져요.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이 활용하셔도 됩니다. 깨지거나 뭐 이렇게 갈라지거나 한 데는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안심하셔도 됩니다. 세트 구성 10만 5천원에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얹어서 10만 5천원에 보내드립니다. 아, 오늘 축구하는 날인데, 그죠? 오늘 축구하는 날인데, 뭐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이제 정말 라스트 방송입니다. <laughs> 오늘 축구하는 날 봉봉이가 뭔가 이렇게 행사를 하고 싶었었는데 자꾸 놓치네요. 오늘 구매 고객 선착순으로 오신 분 4분께 쏘겠습니다. 우리 태극전사들 열심히 응원 좀 해주시고, 진짜 대한민국이 한 마음으로 이렇게 <laughs> 하는 날은 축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온 마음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매 고객 1등, 2등, 3등, 4등 네 분한테 저 아이 한 개씩 넣어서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봉봉이 내일은 이천 갔다 와요. <laughs> 지천요 공방문이 열렸어요. 가마문이. 그래서 내일 가서 지천분 <laughs> 아유, 마음이 급하니까 말도 먼저 마음을 앞서가갖고 안 나오네요. 지천분 데려다가 내일 또 한번 지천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많아서 내일은 지천분 올려드리고, 12월 달에는 매장 있는 아이들 쭉 행사 가니까 틈틈이 틈틈이 잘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내일 찾아올게요. 안녕.